월클 손흥민이 이렇게 할 줄 몰랐어요. 정말 감동입니다. 최근 손흥민이 손흥민 국제 유소년 친선축구대회를 찾았습니다. 고향 춘천입니다. 쏘니는 지난해부터 안와골절 부상과 슬럼프, 팀 내 폭력 사태와 갈등으로 가장 힘든 시기를 겪었어요. 손흥민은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팀으로도 제 개인적으로도 한참 부족했다며 팬들께 너무 죄송하고 고맙다고 밝혔어요. 앞서 리그 십 호 골을 넣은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일곱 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역사상 단 열한 명뿐인 기록입니다. 고향 춘천을 찾은 손흥민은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격려했고 해외 유소년 선수들에게는 사인을 해줬습니다. 국제 유소년 친선축구대회에 손흥민이 직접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팬들은 바쁘고 낙심이 클텐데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의 깜짝 미담이 전해졌습니다. 지역 언론에 따르면 쏘니는 장애인 재활복지센터를 찾았습니다. 축구선수가 꿈인 복수의 장애 친구들을 안아주고 포옹해주며 사랑과 희망을 넣어줬다는 겁니다. 감동적입니다. 쏘니는 또 공항에서 한국에서 밤낮 가리지 않고 응원해주시는 팬들 진심으로 사랑한다며 울먹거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쉽게도 쏘니는 토트넘 동료 페리시치와 동선이 맞지 않아 위력이 떨어졌고 득점과 경기 내용도 좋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펩 맨시티 감독은 손흥민의 슈팅 능력이 정말 탐난다고 말했고 리버풀 클롭 감독은 쏘니의 침투 움직임이 정말 대단하다고 전해왔습니다. 영국 어슬레틱은 이십팔 일 토트넘은 풀럼에서 임대 활약 중인 솔로몬 영입을 노린다고 보도했습니다. 왼쪽 측면 공격수인 솔로몬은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경쟁을 할 것으로 외신들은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손흥민 이적에 힘이 실리는 대목입니다. 변수는 역시 페리시치 특이한 그 녀석입니다. 한국 팬들에게 페리카나 치킨으로 불리는 페리시치 개새 X는 또 볼끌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로스 패스도 시즌 내 팔십일 번을 시도했지만 성공은 단 사 번, 그마저도 운 좋게 굴절된 패스였습니다. 페리시치가 손흥민을 빼고 모임을 주도했다는 건 이미 공공연한 소문입니다. 라커룸에서의 강한 폭력과 욕설이 오갔다는 주장에 이어 최근 페리시치의 방출설로 토트넘 선수 간 불화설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외신 전문가들 사이에선 손흥민을 추천할 팀으로 밀란과 리버풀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이 맨시티와 레알, 바르샤, 뮌헨으로 이적했으면 하는 바람도 나오지만 아직 언론의 공식적인 보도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이 언제나 즐겁게 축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월클 손흥민 화이팅! 쏘니 소식 가장 빠르게 전합니다. 한반두 구독은 사랑입니다.